세이와 싸울 때마다 솔직히 돈이 존나 아까웠거든요. 근데 운이 좋게도 형님들 뭐 카카오나 네이버나 카카오페이를 엄청 많이 갖고 있었고, 카카오페이만 백십육억을 갖고 있었고요. 어느 정도 익절을 했고요. 이제 남은 게 요 정도 됩니다. 세이야, 이제 끝은 없어. 이 돈 오링 날 때까지 간다. 기대해. 오늘의 뉴스 시작합니다. 세이가 구독자한테 지금 코인을 팔고 있거든요. referral이 뭔지 아시죠? 이제 광고가 없으니까 미쳤어요. 이게 오직하면 형님들 가세연 구독자도 존나 열받아가지고 라이브 하는데 삼천 명이 갑자기 빠지더라고. 댓글 한번 볼게요. 동무들 정신 차리시라요. 가기 전 마지막 한탕하고 갈 모양이구나. 코인하면 안 된다고 지가 직접 구독자들한테 언급을 하더니 코인 광고를 하고 있어요. 그랬더니 구독자들이 열받은 겁니다. 백만 원으로 일억 만들기. 세이야 왜 그러노? 안타깝다. 잘 나가다가 왜 한 번씩 삼천 퍼센트 빠지냐. 자, 이어서 보여줄게요.
바로 최승정이라는 인물입니다. 여러분들 저 얼굴 절대 잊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이게 결국 그 장사의 신 은현장 어, 그 나비 효과로 결국 이 코인게이트가 어디까지 이뤄지냐.
이거 만든 새끼가 나쁜 놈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다 갖다 붙여놨어요.
은현장이나 그 뭐 장사의 신 이쪽이랑 뭐 컨택이 되는 지점이 없, 없나요?
네. 어, 목소리도 들은 적이 없어요.
어떻습니까?
저는 뵌 적도 없고 하는 거예요.
네. 네. 네.
근데 이제 뒤에 은현장 저게 뜨는 순간 앞에 게 다 사기처럼 보이는 게 굉장한 효과인 것 같습니다.
네. 네.
이 발언을 해가지고 제가 바로 전화했죠. 엊그저께 라이브 때 물어봤더니 아, 자기가 거기 나와가지고 잘못 말한 것 같다, 죄송하다, 자기가 실수한 것 같다라고 해가지고 바로 사과해갖고 제가 그냥 넘어간 겁니다. 녹취를 들어보세요 형님들.
지난 이십삼 일 방송에서 위너즈 코인의 최승정 대표를 직접 가로세로 연구소 라이브 방송에 불러서 인터뷰를 진행했습니다. 굉장히 의아한 일이었습니다. 왜냐? 지난해까지만 해도 본인의 방송을 통해서 죽도록 비난을 했던 최승정 대표를 직접 가세연 라이브 방송에 불러서 인터뷰를 진행한다?
최 대표랑 오늘 만났다가 일단 오늘 인터뷰 안 하기로 했어요.
네네. 어, 왜요? 네.
근데 일단 나한테 돈 봉투를 주더라고.
왜 미친놈이네?
음, 그래서 내가 이건 돈 봉투 받으면 큰일 난다.
그러니까요. 저 지금 여자친구랑 있거든요.
음, 그러니까 뭐 말도 안 되는 소리고 다음에 한번 또 술 한잔 해서 아니 내가 지금 인터뷰를 안 하고 너랑 술 먹는 게 누구 사진이라도 한 장 찍히면 어?
예. 음. 그쵸.
그러니까 넌 인터뷰를 해야지 내가 너랑 뭐 친교를 맺든 네가 어? 돈 봉투를 뭐 백 번 줘라 그 다음부터는 어?
음. 그 친구한테 뭐라고 했냐면은, 이거 뭐 일이 잘 끝나면은 그 뒤로 뭐 대표님이랑 좋은 관계 맺을 수 있고, 그리고 그, 그리고 그, 그래서 제가, 그래서 제가 그, 그래서 그, 그
어, 어. 음. 음. 그래. 아니 그래서 뭐 뭐 아니 그때 뭐 로드fc 광고를 하든 뭐 후원을 받든 그건.
네, 대표님 안녕하십니까?
자, 형님들 지금 네 사랑합니다 들었어 못 들었어? 존나 웃긴 새끼네.
그걸 한 다음에 뭐 다른 정보든 다른 돈이든 받아야지.
그러니까 저,
자, 정확하게 얘기가 나오죠. 어쨌든 위너즈 코인 대표가 세이한테 돈 봉투를 주려고 했다는 내용 팩트 인정? 근데 세이는 야, 이거 한 번 받으면 이걸로 어떻게 지금 끝낼라고? 그래, 이게 자백이야, 자백.
아니 인터뷰를 왜 안 한대요? 하고 나서
아이고 인터뷰를 완전히 지한테 유리하게 지금 인터뷰를 다 짜줬는데. 아이고 인터뷰를 완전히 지한테 유리하게 지금 인터뷰를 다 짜줬는데.
하고 나서 그렇게 하고 난 다음에야 뭐 광고를 받든 뭘 하든 할 수 있는 거지, 이거를 해결이
음, 음.
<laughs> 자, 형님들, 인터뷰를 전부 다 네가 유리하게 다 준비해놨다.
안 된 상태에서 하면.
그니까 나와가지고 그냥 대답만 하면 된다. 응? 시발 범죄야 범죄. 그리고 나는 진짜 이해 안 되는 게 뭐냐면은, 최승정 대표도 결국은 산전수전 공중전 다 겪은 대표일 텐데 세이랑 싸우고 있고, 모든 사람들이 김세의랑 싸우고 있고, 김세의가 빙신짓 한 거 모든 사람들이 다 알아. 근데 여기 나와서 해명을 한다고?
웃기는 한 주먹감도 안 됩니다. 한 주먹감도.
그럼 뭐 한판 뜨시죠, 대표님.
아유.
아, 예, 대표님.
야, 이 개, 아, 지금 뜨자, 이 개새끼야. 어? 아, 지금 욕한 거 저희가 그대로 다 고소하겠습니다.
야, 세이야, 형이 한번 딱 얘기할게. 네가 누구한테 돈을 받았는지 안 받았는지 조만간 공개가 될 거야. 네 개인 통장 세이 엔터 그리고 가세연 법인 계좌 그거 싹 다 확인할 거니까 기다려. 세이한테 어디서 돈 받아 먹었네, 어디서 뭐 했네 이런 얘기를 많이 했는데, 존나 중요한 게 뭐냐면 세이가 그걸로 저를 고소한 적이 한 번도 없어요. 자, 세이야, 이걸로 나 고소해. 어, 사실적시 명예훼손 나올까봐 고소를 못하잖아. 네가 한다는 게 맨날 스토킹으로만 고소하잖아. 왜? 전부 다 사실이니까. 고소하면 지가 모든 게 밝혀지니까. 맨날 스토킹으로 고소하고, 아, 이번에 명예훼손으로 하나 고소했거든요. 제가 분명히 학문 세이라고 했는데요, 학문이라고 얘기했대요. 제가 학문 세이, 학문 세이라고 얘기했다고 그걸로 고소했어요. 야, 그렇게 많이 내가 얘기했는데 끽해야지 한다는 게 스토킹이랑 학문 세이야? 아, 말을 해봐, 이 새끼야!
위너즈 건물 앞에 나와 있습니다. 바로 이 위너즈의 대표 정영건 대표와 함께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가장 또 위너즈를 많이 때렸던 그런 방송인데도 또 이렇게 또
네, 맞습니다. 네네.
형님들, 오늘 주주총회 소집 청구랑 회계장부 열람 등사 청구 이 두 개의 내용 증명을 보냈거든요. 많은 분들이 야, 회계장부 열람 등사 청구 가처분 때려! 라고 하는데, 야, 무슨 법원에서 가처분을 그냥 내가 해달라고 계속 받아줄 것 같아? 긴급한 상황이다. 내가 세이한테 회계장부 열람 등사 청구를 하기 위해서 세이한테 몇 번을 얘기하고 몇 번의 내용 증명을 보냈다. 근데 세이가 묵묵무답이다. 그렇기 때문에 판사님 가처분 진행해 주세요. 이게 형님들 한 계단 한 계단 올라갈 수 있는 거예요. 그냥 가처분 해주세요라고 해주는 게 아니라니까? 자, 일단은 주주총회 소집 청구를 한다는 내용으로 내용증명을 보냈습니다. 제가 가로세로 연구소의 주식 이만 주, 총 발행 주식의 백분의 삼 이상을 소유한 주주로서 주주지위 및 주주권 행사에 관하여는 서울중앙지방법원 이공이오 카합 이공이이팔 결정을 통해 적법성이 인정된 바가 있다. 그래서 가로세로 연구소의 임시 주주총회 소집을 청구합니다 라고 보냈습니다. 주주총회 소집의 이유는요, 이것도 주주총회 해달라고 그냥 해주는 게 아니야. 이유가 명확해야 되거든요. 정관 제십칠 조에 따라서 영업연도 말일 다음 날부터 삼 개월 이내, 삼월 이내에 주주총회 소집이 되어야 돼요. 이천이십오 년 유월 이십육일 현재까지 주주총회 소집 통지가 없었고요. 주주총회 개최는 물론 영업보고 및 재무제표 승인이 이루어지지 않았다. 그리고 이사의 임기 삼 년이 이미 경과하였음에도 불구하고 이를 개선하기 위한 정기 또는 임시 주주총회 소집을 단 일 회도 하지 않았다. 얘가 거부하든 쌩까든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 나는 명분이 있어야 돼요. 김세의 오십 퍼센트, 장사의 신 오십 퍼센트입니다. 이 오십 퍼센트를 강용석 씨가 갖고 있었고요. 그걸 다른 분한테 팔았어요. 그래서 제가 그분을 존나 힘들게 찾아가지고 돈을 주고 한 일주일인가 이주일 동안 설득해서 사갖고 왔습니다. 제가 이분한테 얘기한 게 있어요. 내가 이 주식을 죽는 한이 있어도 팔지 않겠다. 가로세로 연구소의 정상화를 위해서만 쓰겠다. 그리고 만약에 내가 이 주식을 팔게 되면 모든 수익을 당신에게 주겠다. 지금 당신이 가지고 있으면 이 주식은 쓰레기지만 나한테 오면 당신은 이익을 볼 수 있는 길이 열리는 거다. 어떡하겠냐? 나와 거래하자 라고 해서 가져왔습니다. 이걸 백억에 팔면 그럴 일 없겠지만 백억에 팔면 백억을 전부 다 줄 거예요. 현실판 이태원 클라스 인정? 김세의가 절대로 답변을 할 수 없는 걸로만 싹싹싹싹 골라가지고 보냈습니다. 자, 주식이 오십 대 오십이어도요, 경영을 족같이 했으면은 해임을 시킬 수가 있어요. 김세의 대표이사가 이천이십사 년 국민의힘 최고위원으로 출마했을 당시에요. 귀사의 자산인 구독자 정보를 무단으로 이용한 혐의로 법원에 약식명령이 내려졌던 적이 있다. 위 혐의와 관련하여 회사에 적절한 조치가 있었는지, 관련 비용이 적정 및 적법하게 처리가 되었는지 답변을 바랍니다. 아, 예, 씨발 답변 못하거든요. 자, 또 있습니다. 두 번째는요, 이천이십삼 년에 경업 관계에 있던 세이엔터를 설립하고 유튜브 방송 채널을 개설한 후에 귀사 유튜브 채널에 이를 홍보하였고, 귀사에서 제작한 뮤지컬 박정희 공연과 동일 내지 유사한 콘서트를 주 세이엔터에서 주최하고 공연한 것으로 보이며, 현재 세이엔터의 본점 소재지 주소가 귀사의 본점 소재지 주소와 동일한 바 회사와 세이엔터 간 적정 및 적법하게 자금 거래가 이루어진 것인지 답변을 바랍니다. 음, 절대 못 빠져나가요. 세이는 건들지 말아야 될 사람을 건드렸어요. 그리고 또한 중요한 건 뭐냐면요, 대표이사의 불법 행위를 원인으로 한 다수의 소송 및 보전 처분이 제기된 적이 있는 바, 대표이사의 불법 행위의 실행과 관련하여 회사의 비용이 지출된 내역이 있는지, 법률 비용이 적정하게 처리되었는지 답변을 바란다. 자, 씨발, 너 어디까지 했는지 내가 한번 끝까지 가잉? 제가 일단 법인 결산 내역을 봤잖아요. 자, 이천십구 년 결산 기준 부채가 오천오백만 원에서 이천이십이 년에요 이십육억 칠천만 원으로 폭증을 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결산 기준 약 오십억 원의 매출에도 불구하고 약 이십일억 원의 영업손실을 기록했거든요. 이천이십이 년 결산 기준 당좌 자산이 약 팔억 팔천만 원이나, 자, 제가 민사로 가압류를 할 때요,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경에요, 그 가세연 통장 여섯 개 계좌 잔액을 확인을 했는데요, 그 잔액이 총 삼백만 원 수준에 불과했고요. 최근 오 년간 회사의 재산 상태 및 경영 상황이 급속도로 악화가 된 것으로 보입니다. 세이의 회사는요, 정관상 명시된 감사조차 선임하지 않았고요. 회사의 매입, 매출, 관리 및 각종 비용 처리가 적정하게 이루어졌는지 장사의 신에게 답변을 바랍니다. 우!
I'm walking alone, the streets are empty. The only thing
제가 지금도 형님들 장사의신 골목식당 컨텐츠로 복귀했지만 돈을 버는 게 없어요. 촬영을 할 때마다 몇백만 원씩 계속 나가는 상황이에요. 광고도 안 찍고 있잖아요. 그냥 내가 진심을 우리 형님들한테 한 번 더 보여주면 그래도 형님들이 나를 좀 이해해 주겠거니 라는 생각으로 광고를 안 받고 있는 거예요. 나중에 형님들이 광고 제대로 받아 라고 하면 그때 받을게. 뭔 말인지 알아? 저는 솔직히 광고도 컨텐츠였잖아요. 재밌게 하잖아. 그리고 최저가 아니면 안 했잖아. 근데 운이 좋게도 형님들 뭐 카카오나 네이버나 카카오페이를 엄청 많이 갖고 있었고, 이번에 조금 메꿨어요. 카카오페이만 백십육억을 갖고 있었고요. 이제 남은 게 요 정도 됩니다.
above the sky.
자, 끝까지 가! 제 주식 계좌를 봤을 때마다 사람들이 개쌍욕했거든요. 저 새끼 주식 하면 안 된다. 결국은 백십육 퍼센트에 어느 정도 익절을 했고요. 지금 현재 남아있는 상태는 구십 퍼센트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이 얘기를 왜 하냐면 세이와 싸울 때마다 솔직히 돈이 존나 아까웠거든요. 세이야, 이제 끝은 없어. 이 돈 오링 날 때까지 간다. 기대해.